좋았어요. 부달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생긴 토토로 준비물은 무궁화 전보비누, 30도 아트나이프, 각종 조각도, 둥근 환도랑 평도, 유성매직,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티슈와 아크릴 물감과 붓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지금 점심 먹고 난 직후라서 계속 하품밖에 안 나오거든요. 커피 한 잔만 타올게요.
아이고.
지난번 시청자 눈사람 구경하는 영상에서 제가 토토로는 괴물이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는데요. 댓글이 몇 개 달린 거예요. 토토로는 괴물이 아니라고. 그럼 뭔데? <laughs> 그럼 토토로가 괴물이 아니면 뭘까요? 뭐? 뭔데요? 그럼 토토로의 정체는 뭐죠? <laughs> 뭘까요? 이렇게 정면? 아, 이게 측면이 관건이네. 아, 오케이. 다시. 너무 돼지 같나? 측면, 정면이 나왔습니다. 디테일이 많은 캐릭터라기보다는 비례가 중요한 캐릭터라서 요 정도로 스케치를 마칠게요. 어디 보자. 우선 제일 위쪽을 잘라줘. 어허. 오케이, 잘렸고 어디부터 해줄까? 측면부터 잘라보겠습니다. 측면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헤헤헤헤헤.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깎였으면 이런 삐죽삐죽한 부분은 이제 환도로 밀어줍니다.
여기까지 왔으면은 거의 다 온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감이야. 감을 잡아. 너무 팍팍 자르지 말고 적당히 해, 적당히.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렇게 하다가 팍 베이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넓은 면적 잘라낼 때 그때 좀 긴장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무서워하는데 역시 쫄보가 겁을 내가지고 오래 간다니까요. 겁을 안 내는 순간 이제 손가락 하나 잘라 먹는 거고, 겁을 이렇게 많이 내는 쫄보가 오래오래 간다. 덜덜 떨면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걸 바로 막 한 10분 내외 영상으로 다 보시겠지만 제가 생각보다 <laughs> 조각하면서 되게 많이 쉬어요. 한 1시간 깎고 아 힘들어 이러면서 <laughs> 방바닥에 누워가지고 마사지하면서 낄낄거리고 또 다시 이렇게 앉아가지고 또 1시간 깎고 아 힘들어 이러면서 또 방바닥에 누워가지고 뒹굴거리고 그렇게 찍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직업 얼레벌레 하면은 힘들어. 무리하는 순간 지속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냥 합니다. 열심히 하지 않고 계속 합니다. 그게 나의 꿀팁. 여기에 이렇게 약간 새 같은, 어떻게 새 발 같은 이렇게 3자 모양의 다리가 달릴 수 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괴물 같아. <laughs> 약간 쥐의 발을 모티브로 해서 세 발가락을 가진 발을 여기다 붙여볼게요. 복실하게 가자. 발바닥. 후, 오케이. 잡혔니? 형태 잡혔니? 잡혔지? 해서 잡혔으면 여기에 물티슈 칠을 해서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볼게요. 이거 제가 작년에 여의도에서 하는 마블 마라톤 갔더니 이거 줬어요. 코디 마블 에디션. 우선 형태가 나왔으니까 눈.
<clears throat> 집중. 아, 눈 이상한 것 같은데. 이렇게 눈 파줬는데요. 쉽죠? 요 눈 두 개만 파면 되잖아. 다른 디테일한 요소 필요 없이. 말 쉽게 하지 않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크릴 물감을 짜서 점 찍어 볼게요. 점 찍어 볼게요. 요즘 이런 걸 느좋이라고 한다면서요. 느좋 아는 사람은 신세대고 느좋 모르면은 구세대 해라. 느좋 영상입니다, 이건. 아씨.
그렇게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부분 부분 칠해주고 나면 세탁 비누로 깎은 떡 완성입니다. 사실 저는 머리가 다 크고 나서 토토로를 봤기 때문에 이 영화에 대한 판타지는 없는 편인데요. 그래서 토토로가 괴물로 보이는 것 같아요. 하지만 너구리와 토끼와 쥐가 섞인 듯한 기묘한 디자인이 마치 어린 아이들이 새로운 동물을 창작하듯이 그 창조적인 힘이 엄청 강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토토로가 입을 벌리고 걸어다니고 움직이는 방식이 마치 실제로 있는 동물의 프레임을 늘려놓은 것처럼 묘사가 되다 보니까 제 안에 있는 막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감각을 깨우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런 신선한 생물이 토속적인 배경 안에 있잖아요. 일본 시골 특유의 정서를 엄청 잘 표현한 그런 배경에 있다 보니까 이 영화가 그래서 매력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영화 자체가 독보적이긴 해요. <laughs> 아무튼 뭐 괴물 취급한 것 치고 좀 디테일하게 말하죠. 그럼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